뭐가 있습니까? 박형준 됐나?
됐다.
좋나?
좋다.
확실하게 이번에 한번 해냅시다. 제가 가는 곳마다 요즘 많이 듣는 이야기가 테스형, 세상이 왜 이래? 정말 이렇게 가도 진짜 문제 없는 거야. 이렇게 걱정하는 국민들, 분노하는 국민들, 아파하는 국민들이 도처에 불안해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불안과 이 분노를 기대와 희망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? 바로 그 희망은 우리의 후보 박형준 후보를 압도적 승리로 만들어주는 것입니다. 여러분, 지금 대한민국의 뚝은 서서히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. 상식이 통하지 않는 대한민국이 됐습니다. 공정과 정의가 상처 입을 대로 입어서 이 길바닥에 나뒹굴고 있습니다. 경제는 비틀거리고 있습니다. 우리 아들, 딸들 시험 문제 사상 최악의 청년 실업률을 기록하고 있습니다. 더 우리를 분노게 하는 것은, 더 우리를 아프게 하는 것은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자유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대한민국의 민주주의를 위협하고 있습니다. 자유와 정의가 강물처럼 흘러야 되는데 이 정의와 자유의 이 강물을 떠받치고 있는 민주주의란 뚝이 지금 무너져 내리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우리의 표현의 자유도 재산권도 모든 행위들을 이제 재갈을 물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용서할 수 있습니까? 이번 승리로 본때를 보여줘야 됩니다. 여러분, 꼭 해냅시다. 박형준 후보의 압도적 승리를 위해서 우리가 위대한 시민의 힘을 보여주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